코드 제로, 납치 사건 발생. 납치자는 흉기를 소지하고 있고 살인 용의자의 가능성이 있다. 인근 지구대 긴급 지원 바란다. 서구지구대 무진혁 경사는 지금 바로 골든타임 팀에서 출동한다. 납치자가 분꽃놀이터 삼거리 중에서 재개발 지역 쪽으로 간 듯하다.
살려주세요. 제발.
주변에 뭐가 보이죠?
바닥에 비닐 있고 벽돌, 나무, 모래, 무슨 공사하는 데 같아요.
바닥에 비닐을 깔았다는 건 단순한 성폭행 납치가 아닐 수도 있어. 그 사람 지금 어딨죠?
언니의 말만 잘 들으면 여기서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약속할게. 갈 거야.
그 아저씨 없나 봐요. 밖으로 나갈게요.
안돼, 복림아. 그놈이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고. 당장 돌아가 있어.
진짜 아무도 없는 것 같다니까요.
어디 갔나 이게.
복림아, 괜찮아?
네, 언니. 언니,
괜찮아?
이번엔 정말로 가려는 것 같아요.
가까스로 탈출을 시도하지만 조광천에게 꼬리를 잡히고 말죠.
설마 돌망치? 그걸 왜? 그건 도살장에서나 쓰는 건데.
그는 다름 아닌 떠돌이 연쇄살인마. 장기 밀매를 목적으로 복림이를 납치했던 것인데요.
복림아.
너무나 태연하게 살인을 저지르는 조광천. 과연 그는 어떤 유형의 인물일까요?
여기 있었냐?
금전적인 목적으로 인해서 뭐 어떠한 희생을 치르고라도 이제 목표한 뭐 수익을 발생시키겠다, 범죄 수익을. 그게 이제 목적이기 때문에 뭐 범죄적 사고를 하는 가장 전형적인 그런 이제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죠.
살려주세요.
깨 있었네.
정말 살려주세요.
아저씨도 퇴근해야 되거든. 빨리 끝내줄게. 야, 한 발.
장혁 씨랑 둘이 액션하다가 그 세트 벽이 뚫린 적이 있었습니다. 둘 다 이제 뭔가 절실하게 처절하게 싸운다는 데는 공감을 했으니까 그만큼 투혼을 발휘해서 연기를 했습니다.
아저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경찰이, 경찰, 경찰. 현재 병원으로 이송 중.
골든타임 팀이 해결한 첫 번째 사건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데요. 첫 번째 사건인 이유가 있었다고 하네요.
제가 이 드라마를 시작하게 된 것이 오원춘 사건이었었고, 그래서 이번 드라마에서 원칙적으로 갔었던 지점들은 복림이를 저희 무진혁이가 구하는 것이었습니다.